로마서 12장 9절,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바울은 신명기 32장 35절에 하나님께서 그들이 실족할 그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고 하신 말씀을 인용한 말씀이죠. 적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능멸할 때 하나님께서는 직접 개입하셔서 그들에게 보복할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윗이 거인 골리앗을 이길 때 사무엘상 17장 47절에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고 고백했듯이 원수 갚는 일도 하나님의 권한임을 바울이 단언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온갖 수모와 곤욕을 치르시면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직접 그들을 응징하려고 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핍박하던 자들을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드렸던 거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원수 갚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진노하여 원수를 갚는다고 우리 손에 직접 피를 묻히는 것은 우리도 육신을 입고 있는 인간이기에 연약하기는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칼은 또 다른 칼을 낳게 되기 마련이죠. 과연 우리의 원수 갚는 행위가 정당하고 공정하냐도 문제이지만 더 큰 문제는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의 공의로우시고 거룩하신 영역을 침범하는 일이 되는 거죠. 로마서 12장 20절, 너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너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실 때 공평에 관한 법 중에 출애굽기 23장 4절과 5절에서 너가 만일 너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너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고 하신 말씀이 있죠. 그렇게 하는 것이 공평하다는 겁니다. 그런 말씀들을 쭉 하신 후에 출애굽기 23장 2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너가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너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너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고 약속하셨죠. 바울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잠언 25장 21절과 22절에 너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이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너에게 갚아주시리라 라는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서 본절에 말씀을 주셨죠.
원수든 친구든 그들이 빈곤과 고난에 시달릴 때 진정으로 도와주는 것이 바로 죄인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기꺼이 죽으시는 예수님의 사랑과 순종을 닮아가는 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게 말로는 쉬울지 몰라도 우리 스스로의 의지만으로는 실제로 이렇게 하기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죠. 아니, 쉽지 않은 게 아니라 전혀 불가능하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만 이런 선행을 베풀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바울은 말씀 중에 그렇게 함으로써 너가 숯불을 그들의 머리에 쌓아 놓을 거라고 잠언 말씀을 인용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이게 무슨 의미의 말씀이죠? 머리에 숯불을 쌓아 놓으면 얼마나 뜨겁고 괴롭겠어요. 그러니까 잘해줄수록 상대는 더 심한 벌을 받게 될 거라는 그런 보복의 말씀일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신데 그건 결코 아닌 것 같죠. 고대 애굽에서는 죄를 회개할 때 머리에 숯불을 쌓아놓는 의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도 과거 애굽에서 종살이를 할 때 그런 의식을 본 전력이 있겠죠. 이걸 볼 때 본절에서 이야기하는 숯불은 양심의 가책으로 타는 듯한 고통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으며, 그런 숯불을 머리에 쌓는다는 것은 회개하도록 은혜를 베푼다는 걸 의미하죠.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원수에게는 하나님께서 직접 원수 갚으심을 하시고, 우리는 그저 선함으로 그들에게 되갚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개하도록 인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21절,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여기서 악은 17절의 악, 즉 헬라어로 카코스고, 이건 가치 없는 것을 뜻하니까 원수 갚는다고 우리가 거기 매달린다는 것은 가치 없는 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선은 17절의 선이 아니라 9절의 선, 즉 헬라어로 아가도스이고, 이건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선한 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바울의 이 말씀은 우리가 원수 갚는답시고 가치 없는 일을 벌려서 도리어 죄를 짓게 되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써 그 가치 없는 원수 갚기와 원수 만들기에 매달리지 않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두를 이롭게 하는 데 힘쓰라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